이 운전자 보험이 없어서 형사 합의금을 마련하지 못해서 감옥을 가게 되는 사례가 있습니다. 일단 감옥을 가게 되면은 내가 인신의 자유가 없어지고 합의하는 경우에도 아주 이제 불편하게 있고요. 이 공무원 또는 공기업에 다니시는 분들은 징계 해고를 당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벌금형으로 감경을 받기 위해서는 합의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운전자 보험은 이 형사 합의금을 보장을 해주는 것이고 어느 정도 합의가 되면은 구속을 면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이 무면허 음주 뺑소니는 생각보다 형사처벌이 매우 셉니다. 특히 이제 대표적인 게 음주로 면허가 취소되었는데 다시 술을 먹고 음주를 하다가 이제 걸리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유명한 일례가 있죠. 최근에 그 유명한 가수 김모 씨가 음주운전으로 실형 2년 6개월이 확정됐습니다. 실형이 나왔다는 거, 그것도 2년 6개월. 이제 그 부분을 생각하시면 이 음주가 얼마나 무서운지 아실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변호사 선임 비용에 대해서 이 선지급을 보험사에서 해주는 회사들도 있고, 또 우리가 이제 공탁금을 걸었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선지급을 해주는 회사들도 생겼거든요.
그렇군요.
네, 변호사님은 만약에 오래전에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이 이처럼 보장이 더 좋아진 상품으로 리모델링을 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그 교통사고라는 게 내가 아무리 조심해도 날 수 있고 그 한 번 나서 가해자 입장에서 피해자가 사망하고 이러면 사실 되게 타격이 크거든요. 특약을 두텁게 보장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운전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해봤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이 있는데 굳이 필요한 걸까요? 필요하다면 어떤 점들을 꼼꼼히 따져봐야 할까요? 네, 오늘은 교통사고 처리와 운전자 보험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명쾌하게 해결해 주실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오늘 그 모든 해답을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님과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변호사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혜원 변호사입니다. 저는 다수의 보험사와 김앤장 등에서 보험 쪽 일만 한 20년 정도 하였고요. 대한변호사협회의 전문 분야로 보험과 형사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20년 경력이시라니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만큼 다양한 사건들을 경험을 하셨을 텐데요. 그럼 바로 첫 번째 질문부터 제가 좀 드려볼게요. 특히 교통사고 사건을 다루시면서 운전자 보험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가장 극명하게 드러났던 실제 사례가 있다면 그런 부분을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그 사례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 전에 그 자동차 보험과 운전자 보험의 차이점을 좀 아셔야 됩니다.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 자동차 보험은 자동차 운행 중 타인에게 발생한 손해를 배상하는 보험으로 주로 민사상 책임 보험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반면 이 운전자 보험은 타인이 아닌 운전자를 보호해주는 보험입니다.
예, 예컨대 운전자가 다치는데 그 상해를 보호해 주거나 가장 중요한 운전자의 형사책임 또는 면허 정지 등에 대한 행정책임 등을 보상해주는 보험입니다. 결론적으로 운전자 보험은 운전자를 보호해 주는데 우리 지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운전자 보험이 있고 없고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운전자 보험 같은 경우는 형사 합의금을 보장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동차 사고가 나면은 사실 합의를 하면은 대부분의 경우는 처벌이 뭐 완화가 되거나 처벌을 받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사망이나 중상해 같은 경우는 합의가 안 되면은 실형이 살게 될 수도 있어요. 감옥에 가는 걸 저희가 실형이라 그러죠. 문제는 이 운전자 보험 때문에 형사 합의금 자체가 지금 상당히 높아져 있습니다. 이 운전자 보험이 없어서 형사 합의금을 마련하지 못해서 감옥을 가게 되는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가장 안타깝습니다.
네, 운전자 보험이 형사 합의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말씀이 정말 중요하게 와닿았는데요. 이 합의 과정도 그렇지만 특히 사고 발생 초기부터 법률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많을 것 같아요. 제가 상담을 실질적으로 하다 보면 많은 운전자분들께서 변호사 선임 특약에 대해 들어봤지만 실제로는 사고가 났을 때 이걸 어떻게 잘 사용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훨씬 더 많으시더라고요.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도움이 필요할 때 이 특약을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현실적인 팁이 있을까요?
변호사 선임 특약은 과거 운전자 보험은 경찰 단계에서는 변호사 보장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 운전자 보험은 경찰 단계에서도 보장이 되도록 이렇게 개정이 되어 있고요. 또한 변호사 선임 특약은 모든 경우에 대해서 보장이 되는 것은 아니고 사망 또는 중대법규 위반 상해 시 경찰 조사에 그런 경우에만 이렇게 제한적으로 보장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큰 오해 중에 하나가 내가 운전자 보험에 변호사 선임 특약에 가입되었다고 하면은 무조건 다 보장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입한 특약이 무엇인지 잘 살펴보셔야 되고요. 보장 한도 전부가 보장되는 게 아닙니다. 실제 지급한 변호사 보수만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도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형사 합의를 할 때 변호사가 이렇게 도와주면은 훨씬 이게 스무스하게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고요. 많은 분들이 그러면 경찰에서 어떤 일이 있기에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한가 이런 궁금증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경찰에 가게 되면 다들 일단 심리적으로 걱정이 되고 뭐 두근두근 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변호사와 같이 가면 심리적으로 안정되는 그런 부분이 있을 것이고요. 경찰도 피의자, 즉 가해자죠. 이 피의자에 대해서 아무래도 불필요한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도 질문 자체가 제한이 되기 때문에 도움이 되고요.
또 압박 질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도 변호사가 그거는 이제 아, 이거 적절하지 않습니다, 이런 발언을 함으로써 도움이 되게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가끔씩 경찰들 중에는 이 질문의 답을 미리 이렇게 정해놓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례에서 답이 이랬기 때문에 수사를 좀 빨리 하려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 사안마다 좀 다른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경우에 경찰이 이 답을 피의자가 진술한 거랑 달리 이렇게 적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도 이제 변호사가 지적을 해서 수정을 하도록 하고 있고요. 맨 마지막에는 조서를 다 작성을 하고 피의자가 그 조서를 확인합니다. 근데 가끔은 내가 설명한 거랑 달리 기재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특히 뉘앙스가 나는 A라는 뉘앙스로 설명을 한 건데 경찰이 B라는 뉘앙스로 적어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도 사실 피의자가 그 수정을 요청하는 것도 힘들지만 수정을 요청해도 잘 수정을 안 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변호사가 그 부분을 명확히 지적을 하면은 정확히 이제 수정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만약에 운전자 보험에 경찰 단계에서 변호사 선임 특약이 없다면 이것은 뭐 추가하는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에는 이 담당 설계사님과 상의해서 그 운전자 보험에서 경찰 단계 변호사 선임 특약을 추가하는 거를 상의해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변호사 선임 특약에 대한 활용법과 이제 주의사항까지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보장되는 특약이 인상적이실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예전 운전자 보험과 비교를 했을 때 이게 실제 사고 처리 과정에서 운전자에게 어떠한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내 줄 수 있을까요?
예, 이 부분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부분과 상당수 겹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큰 자세한 설명은 제가 좀 생략을 하겠고요. 결정적으로 이 변호사 선임 특약은 이 경찰 단계에서 보장이 되더라도 모든 사고에 다 보장되는 건 아니고 사망사고나 중대법규 위반 이런 경우에 경찰 조사에서 제한적으로 보장이 되는 것인데, 사망사고는 구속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찰 단계부터 합의를 서둘러야 되고요. 또 이 피해자 측도 이런 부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외로 합의금을 높게 부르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 이제 변호사가 아, 판례에 의하면은 그런 거는 좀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설득하는 작업도 할 수 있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구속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변호사가 그 구속을 막기 위해서 의견서를 낸다든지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변호사님의 도움 유무가 구속 여부까지 결정을 지을 수 있다니 정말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사실 많은 분들이 자동차 이 종합보험만 있으면 충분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전문 변호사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 운전자들이 이 운전자 보험에 꼭 가입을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딱 한 가지를 꼽으라면 무엇일까요?
운전을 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아실 것 같은데요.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사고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고가 사망사고라든지 아니면 중상해다 이러면 내가 형사처벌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형사처벌을 방지하기 위해서 또는 형사처벌은 어쩔 수 없지만 뭐 최소한으로 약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운전자 보험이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누구라도 피해자가 될 수 있지만 또한 가해자가 될 수도 있다는 그런 말씀 저도 공감을 하고요. 정리를 해보면 자동차 종합보험은 주로 인사적 책임을 보상을 해주고 이제 운전자 보험은 형사적, 행정적 책임에 대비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변호사님이 보시기에 형사적 책임이라는 것이 실제 운전자에게 좀 얼마나 무겁게 다가올 수 있는 건가요?
사실 교통사고는 대부분 과실사고이기 때문에 뭐 크게 처벌을 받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사망사고 또는 중상해 같은 경우는 심한 경우는 구속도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이게 되게 중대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감옥을 가게 되면은 내가 인신의 자유가 없어지고 뭐 합의하는 경우에도 아주 이제 불편하게 있고요. 이 공무원 또는 공기업에 다니시는 분들은 징계 해고를 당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일정한 직업은 각각의 법에 규정하고 있지만 해당 직업은 몇 년간 종사할 수 없도록 하는 그런 직업의 자유에 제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예컨대 변호사 같은 경우는 금고 이상, 금고는 이제 징역보다는 조금 낮은 거거든요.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를 받으면 몇 년 동안 변호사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단순히 뭐 몇 년 구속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구속되고 나와도 몇 년간 본인의 본업을 못하게 되고 공무원은 공무원직에서 해고가 되고 이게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직업적인 부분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앞서 합의를 통해서 좀 구속을 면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요. 실제 합의 과정에서 이 형사합의에 대한 지원금이 갖는 뭐 현실적 의미는 무엇일까요? 합의를 원활하게 하는 데 있어서 조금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이제 구속을 면하거나 또 형을 좀 약하게 처벌받으시려면 뭐 예컨대 금고형이나 징역형이 아닌 벌금형으로 감경을 받기 위해서는 합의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운전자 보험은 이 형사 합의금을 보장을 해주는 것이고 어느 정도 합의가 되면은 구속을 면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현재 교통사고 합의금 자체가 이 운전자 보험으로 인해서 매우 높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운전자 보험이 없는 사람은 사실 합의금 마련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사망사고가 뭐 예컨대 한 5천만 원 정도면 합의가 됐다 그랬는데 요즘에는 이 운전자 보험으로 뭐 사망은 뭐 몇 억까지 보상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는 뭐 2억 이런 식으로 사망사고 합의금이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지 않으신 분은 이 합의금 마련이 매우 어려울 걸로 사료가 됩니다. 결국 그 합의금 자체가 너무 고액이 돼버려서 운전자 보험이 없는 사람은 결과적으로 합의를 하기 어렵고 최악의 경우 구속까지 감당해야 하는 그런 사정이 발생한 것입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이 형사합의금 지원이 구속을 면하게 하는데 결정적이라는 말씀, 그리고 합의금 액수 자체가 운전자 보험 유무에 따라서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현실적인 사실 감사드리고요. 그럼 합의를 잘하려면 그만큼 중요한 것이 변호사 선임일 텐데요. 운전자 보험을 통해 변호사를 선임할 때 꼭 뭐 보험사가 지정하는 변호사를 써야 할까요? 아니면 운전자가 직접 원하는 변호사를 선임을 하고 비용을 청구할 수 있나요?
예, 그 변호사 선임은 운전자가 원하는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는 아무래도 이런 경험이 많으신 분을 이제 선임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이 일을 직접 나를 위해서 제대로 수행해 주실 분을 선임을 하셔야 됩니다. 뭐 일부 변호사들 얘기겠지만 뭐 연락이 좀 잘 안 되고 업무도 제대로 수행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 경우라면 뭐 변호사분을 만나면 오히려 더 스트레스만 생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모든 교통사고에 변호사 선임이 필요하다, 이거는 아닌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 이 운전자 보험 가입자가 어떠한 상황일 때 변호사 선임 특약을 사용하는 것을 적극 고려를 해봐야 할까요?
이 경찰 단계라도 불송치, 불기소, 약식 기소의 경우에는 사망사고 또는 중대법규 위반, 뭐 예컨대 뭐 신호 및 지시 위반, 중앙선 침범 등을 얘기하는 거죠. 이러한 상해사고 등 매우 제한적인 범위에서만 지급이 되니까 내가 가입한 특약 내용을 잘 살피셔야 합니다. 또한 모든 비용을 지출을 보장해 주는 게 아니라 실제로 지출한 변호사 보수만을 보상을 하고요. 이 또 변호사 선임비라는 거는 내가 먼저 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이 변호사 선임비 특약을 통해서 보험회사로부터 보장을 받는 거는 나중에 보장을 받습니다. 이렇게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이 운전자 보험을 이렇게 여러 개 가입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변호사 선임 특약은 그 각각 뭐 두 개를 가입을 하면 두 개에서 다 보상을 받는 게 아니고요. 비례 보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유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래는 제가 가입한 운전자 보험인데요. 그러니까 제 거를 보면은 사실 경찰 단계는 보장이 안 돼요. 이제 보시면 나오겠지만 공소 제기되어 이런 경우에만 보장을 하는데 또 그 와중에 약식 기소는 제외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보장이 변호사 선임 보장은 좀 적은 편이죠. 제가 변호사라 좀 적은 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꼭 특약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뭐 변호사님은 그 특약이 없어도 뭐 상관없지 않을까요? 직접 변호하시면. <laughs>
그렇진 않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이제 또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이제 본인이 무슨 문제가 생기면 당황해서 잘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본인이 이렇게 조사를 받을 때 다른 변호사를 선임을 합니다.
그러면 경찰 조사 단계에서 보장받는 걸로 리모델 한번 바꾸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켜보고 점점 좋은 운전자 보험이 나오면 리모델링을 하거나 특약만 추가할 생각이 있습니다.
네. 변호사 선임 특약 보장 범위가 생각보다 다양하고 또 상품 내용을 꼼꼼히 확인을 해야 한다는 점 잘 알겠습니다. 변호사님께서 직접 가입하신 보험 정보까지 알려주시니까 더욱더 신뢰가 가는 것 같습니다. 이 운전자 보험이라는 게 상품 종류도 워낙 다양하고 또 보장 내용도 조금씩은 차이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변호사님이 보시기에 이 운전자 보험을 가입을 할 때 소비자들이 이것만큼은 꼭 확인을 해야 된다, 이 부분에 있어서 뭐 조언해 주실 만한 그런 보장 내용이나 조건들이 있을까요?
그 교통사고 합의금, 변호사 선임 비용, 대인 대물에 대한 벌금 비용, 그러면 운전자 신체상해 담보 같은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 네 가지는 꼭 기억을 해두는 게 좋겠네요. 최근에는 변호사 선임 비용에 대해서 이 선지급을 보험사에서 해주는 회사들도 있고, 또 우리가 이제 공탁금을 걸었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선지급을 해주는 회사들도 생겼거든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아니면 요즘에 비탑승 중 사고, 그러니까 하준이법 관련해서 비탑승 중 차량 사고에 대해서도 이 사고 처리 지원금이나 변호사 선임 비용 또는 벌금 비용을 보장하는 상품들도 계속 생겨났는데요. 변호사님은 만약에 오래전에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이 이처럼 보장이 더 좋아진 상품으로 리모델링을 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그 교통사고라는 게 내가 아무리 조심해도 날 수 있고, 그 한 번 나서 가해자 입장에서 피해자가 사망하고 이러면은 사실 되게 타격이 크거든요. 그래서 좀 운전자 보험은 사실 그렇게 보험료가 비싼 편도 아니더라고요. 특약을 두텁게 보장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다만 보험업법에 승환계약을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가입한 보험과 내가 새로 가입할 보험의 차이점, 그런 것만 잘 설명 듣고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담당 설계사가 그런 차이점을 잘 설명을 해주었고 또 소비자분들이 잘 이해하셨다면 그러면 뭐 문제는 될 건 없겠네요. 그런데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예를 들어 운전자 보험을 가입만 해두면 뭐 모든 사고가 다 해결이 된다, 이런 식으로 이 오해를 하시는 고객님들도 간혹 계셨거든요. 소비자분들이 좀 흔하게 오해할 수 있는 부분, 그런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대표적인 게 무면허 음주 뺑소니는 운전자 보험으로 담보가 안 됩니다. 또한 이 변호사 선임 특약을 모든 경우 변호사 보수를 다 보장한다 이렇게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래전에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은 이 변호사 선임비는 또 먼저 지급하고 또 나중에 형사상 불기소나 기소 등 결정이 난 후에 보험사를 통해 변호사 선임 비용을 지급받는 것입니다. 약간 이런 시간차가 있고요. 요거는 뭐 아주 예전에 가입하신 경우는 이제 이런 경우가 있고요. 그런 부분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운전자 보험이 있어도 보장을 받지 못하는 대표적인 경우들에 대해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우리 운전하시는 분들께서 좀 경각심을 조금 더 가질 수 있도록 추가적인 설명 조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무면허 음주 뺑소니는 생각보다 형사처벌이 매우 셉니다. 특히 이제 대표적인 게 음주로 면허가 취소되었는데 다시 술을 먹고 음주를 하다가 이제 걸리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사고가 나면 아주 크게 처벌을 받습니다. 뭐 유명한 일례가 있죠. 최근에 그 유명한 가수 김모 씨가 음주운전으로 실형 2년 6개월이 확정됐습니다. 음주운전으로 그 차를 이제 박은 건데 그거 외에도 뭐 여러 가지 다른 이슈가 있긴 했는데 실형이 나왔다는 거, 그것도 2년 6개월. 이제 그 부분을 생각하시면 이 음주가 얼마나 무서운지 아실 것 같습니다.
이 음주운전 등의 중대 위반 행위는 운전자 보험으로도 결코 보호를 받을 수 없다는 점, 그 처벌이 매우 무겁다는 것을 실제 사례를 통해서 보다 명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운전자 보험 가입을 고민하시는 시청자분들과 이미 오래전에 가입하신 분들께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로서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운전을 많이 하든 적게 하든 이러한 운행 빈도와는 상관없이 어쨌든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운전자 보험을 가입을 했지만 운전자 보험 보험료는 그렇게 비싼 것 같지는 않습니다. 크게 부담이 되지는 않고요. 이 교통사고라는 것이 내가 아무리 조심해도 어쩔 수 없이 발생을 할 수 있으며 이것이 또 인명사고라면 그 합의가 아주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이러한 합의를 위해서는 결국 금전이 필요하고 이러한 금전은 운전자 보험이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운전자 보험이 필요하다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운전자 보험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되셨을 것 같아요. 끝으로 우리 변호사님의 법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변호사님께 어떻게 연락을 드리면 되는 걸까요?
제가 그 보험 전문 변호사라고 유튜브를 이제 운영하는 것도 있고요. 거기 보면 이제 연락처들이 있고 여기 이제 나올 겁니다. 이제 거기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또 저희 사무실로 직접 전화를 주셔도 되고, 예, 그렇습니다.
근데 변호사님과 연락을 할 수 있는 루트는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남겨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변호사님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를 통해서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그리고 운전자 보험에 대한 정말 유익하고 상세한 정보들 아낌없이 나눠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영광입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오늘 인터뷰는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의 진심은 이렇습니다. 보험 가입에 있어서 가장 우선순위는 유지입니다. 보험 점검을 하실 때는 소비자의 경제력과 건강 상태 등을 고려해서 객관적인 시선으로 판단해 줄 수 있는 설계사분을 만나셔야 합니다. 보험 팩트체크는 항상 객관적인 팩트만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